자, 그래서 <clears throat> 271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71번. 자, 그래서 271번 보면 <clears throat> 자, 271번에서 물어본 건 뭐냐면, 자, 다음과 같이 금속관을 구부릴 때 일반적으로 A와 B의 관계식은 그랬는데, 자, A가 뭐냐 B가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여기서 포인트를 뭘 잡으셔야 되죠? 어떤 단어를 포인트로 잡아야 돼요? 에? 그렇죠. <clears throat> 271번의 포인트는 이제 구부린다. 예. 예, 구부린다 하는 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그래갖고, 자, 구부린다 그러면 <clears throat> 안지름, 바깥지름 다 떠나서 일단 우리 몇 배 하기로 했죠? 예, 6배 하기로 했죠? 자, 그래서 자, 271번에는 자, 6배다, 6배. 6배. 근데 지금 이거 보면은, 자, 이거는 금속관이죠? 케이블이 아니라. 그죠? 금속관이다 보니까, 자, 얘는 안지름의 6배예요. 안지름의 6배. 그래서 여기 지금 B를 보시면은 금속관 내경하고 나와 있을 거예요. 내경. 그죠? 안지름. 예, 그래서 예, 금속관 안지름의 6배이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런 걸 다 떠나서 4번에 보시면 A가 예, 6배 한 B보다 커야 된다라고 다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 답은 예, 4번이 되겠습니다. 271번의 답은 4번. 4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272번은 건너뛰고 273번 볼게요. 273번. 자, 273번. 다음 중 금속관 공사에서 관을 박스 내에 붙일 때 사용하는 것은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뭐냐면, 자, 뭐랑 뭐를 연결하는 거래요? 그죠? 관과 박스를 연결한다 그랬죠? 그죠? 자, 우리가 관과 박스를 연결할 때 쓰는 게 뭐라 그랬죠? 예? 그죠? 로크 너트. 답은 1번입니다. 1번. 1번 로크 너트. 자, 보시면, 자, 2번의 새들은 뭐예요? 새들. 그죠? 우리 그 관공사 같은 거 할 때, 관공사 할 때 관을 이제 천장이나 벽에 붙여서 가잖아요. 그때 이제 고정시키려고 지지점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게 이제 새들이고, 그 다음에 커플링은 뭐였어요? 자, 우리 관을, 그 관 단면을 보면은 링 두 개 생긴다 그랬죠? 그죠? 이 두 개 연결해 주는 거, 커플링. 그 다음에 ring reducer는 뭐냐면은 박스에 있는 구멍이 관보다 클 때, 그죠? 그때 이제 그 사이 간격이 이제 반지처럼 링처럼 보이니까 그걸 줄여주는 거. 예, 그러니까 이제 딱 맞게, 구멍에 맞게 해주는 게 이제 <clears throat> ring reducer였고요. 자, 그래서 273번의 답은 1번이었고, 274번 볼게요. 274번. 274번. 자, 다음 중 팔각 박스의 한 면을 금속관과 접속할 때 소요되는 로크 너트의 개수는 그랬어요.
이거는 자, 박스 이렇게 있고 관을 이제 여기 연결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앞 뒤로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앞 뒤로. 예, 그래서 이거 답은 2번 두 개가 돼요. 두 개. 두 개. <clears throat> 2번 두 개. 자, 그 다음에 275번 보겠습니다. 275번. 275번. 자, 다음 중 아우트렛 박스 등 녹아웃 지름이 관의 지름보다 클 때 관을 박스에 고정시키기 위해 쓰는 재료의 명칭은 그랬어요. 자, 지금 이건 뭐냐면, 자, 녹아웃이 뭐예요? 노가웃. 노가웃 펀치가 뭐였죠? 철판에 구멍 뚫는 게 노가웃 펀치였죠. 그죠? 그러니까 녹아웃 지름이 크다는 건 뭐냐면 내가 박스에 구멍을 뚫었는데 이 구멍의 지금 지름이 뭐의 지름보다 크다는 거예요, 지금? 그죠? 관의 지름보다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박스 구멍이 <clears throat> 뭐보다 크다 지금? 네, 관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관에다 연결한다고 해도 딸락딸락 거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얘를 꽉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쓰는 게 뭐였죠? 그렇죠. Ring reducer. 답은 2번 되겠습니다. 2번. 2번. 1번, 3번 같은 경우는 캡이라고 써있잖아요. 캡. 그죠? 캡이니까 뭔가 뚜껑 같은 거 얘기하는 걸 테고, 자, 4번 유니버설 엘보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얘랑 좀 약간 거리가 있는 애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답은 2번이 되겠고요. 2번. <clears throat> 예.
176번인 것 같은데.
그렇지요. 276번이지요. 예. 우리 275번은 건너뛰고 <laughs> 276번입니다. 자, 277번 보겠습니다. 자, ring reducer의 용도는, 자, 이거는 지금 276번의 연장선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ring reducer의 용도는, 자, 우리 3번에 보시면 노가웃 지름이 <coughs> 접속하는 금속관보다 큰 경우에 사용한다. 그죠? 예. 자, 그래서 3번 ring reducer는 노가웃 지름이 관의 지름보다 클 때 사용한다. 예, 답이 3번 되겠고요. 자, 278번 보겠습니다. 278번. 278번. 자, 유니언 커플링의 사용 목적은 그랬어요. 유니언 커플링의 사용 목적은, 자, 일단 커플링이니까 뭐랑 뭐를 연결하는 거죠? 그죠? 관과 관을 연결하는 게 커플링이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자, 여기다 다시 써볼까요? 278번 여기다가, 자, 우리 커플링 중에서 세 가지 배웠어요. 세 가지. 하나는 유니언 커플링을 배웠었고, 하나는 스플릿, 그 다음에 하나는 combination.
이렇게 세 가지 배웠었는데, 자, 이 중에서 유니언 커플링이 무슨 관과 무슨 관을 연결하는 커플링이었죠? 그렇죠. 금속관이랑 금속관 연결하는 게 유니언 커플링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스플릿 커플링은 그렇죠. 가요전선관이랑 예, 가요전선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ombination은 뭐였었냐면은 다른 두 가지를 연결해 주니까 콤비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금속관 더하기 가요전선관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278번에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유니언 커플링의 사용 목적을 물어봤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유니언 커플링이 금속관과 금속관을 연결해주는 커플링이라고 했으니까 278번의 답은 뭐가 되죠? 자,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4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이거 답은 2번입니다. 2번. 네, 2번. 네. 자, 커플링을 나사로 연결하진 않아요. 네, 나사로 연결하진 않고 그냥 이제 두 개 돌려 끼워가지고 쓰는 것도. 예. 자, 그래서 유니언 커플링은 답은 2번, 돌려 끼울 수 없는 금속관 상호의 접속. 예. 자, 그 다음에 279번 보겠습니다. 279번. 자, 콘크리트에 매입하는 금속관 공사에서 자, 직각으로 배관할 때 사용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우리 279번의 포인트는 뭐가 되죠? 그렇죠. 직각이 되겠죠. 직각. 자, 우리 직각으로 연결할 때 쓰는 게 무슨 엘보라 그랬죠? 아, 무슨 bend라 그랬죠? 네, normal bend. 그래갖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번. <clears throat> 1번 normal bend. 자, 그 다음에 280번이랑 281번은 건너뛰고요. 건너뛰고, 자, 282번 보겠습니다. 282번. 282번. 자, 금속관 배관 공사에서 절연 부싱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랬어요. 자, 절연 부싱. 자, 부싱을 사용하는 이유. 그래서 부싱을 사용하는 이유. 예. 자, 부싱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관 끝에 있죠. 관 끝에. 관 끝에다가 부싱을 달아가지고 이제 뭐 전선이 손상된다든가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게 부싱이에요. 부싱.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282번에 3번이 되겠네요. 3번. 3번. 관단에서 전선의 인입 및 교체 시 발생하는 전선의 손상 방지. 자, 그래서 답은 3번. 3번. 자, 그 다음에 283번 볼게요. 283번. 283번. 자, 금속관 공사의 박스 내에서, 자, 박스 내에서 전선을 접속한대요. 박스. 자, 우리 전선 접속법 5가지 배웠었죠. 그쵸? 그래갖고 하나는 납땜 접속, 트위스트 접속, 브리타니아 접속, 슬리브 접속, 와이어 커넥터 접속 5가지 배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 가늘다 그러면 무슨 접속이었죠?
트위스트 접속. 자, 굵은 전선 그럼 무슨 접속이었죠? 예, 브리타니아. 자, 가늘든 굵든 박스가 나오면 무슨 접속이었죠? 예, 쥐꼬리, 와이어 커넥터 접속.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문제에서는 지금 뭘 말했냐면 박스를 얘기했어요. 박스. 박스. 자, 박스가 나오면 무슨 접속이라고요? 예, 와이어 커넥터 접속. 답은 4번입니다. 4번. 자, 와이어 커넥터가 없으면 뭘 찾으면 돼요? 예, 쥐꼬리 찾으시면 돼요. 쥐꼬리. 쥐꼬리. 자, 그 다음 페이지 넘기셔서. 자, 285번을 볼게요. 285번. 자, 285번. 자, 금속관 공사 시 관을 접지하는 데 사용하는 것. 자, 접지래요, 접지. 예. 접지할 때 사용하는 무엇인가 그랬는데, 자, 여기 딱 봐도 뭔가 접지할 때 사용하게끔 생긴 게 있죠. 그죠? 몇 번에 있나요? <laughs> 네, 3번. 네, 맞아요. 3번이에요. 3번. 접지 클램프. 그래서 여러분들 또 하실 때 이제 문제 풀 때 있잖아요. 문제 풀 때 이제 먼저 소거법으로 먼저 다 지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접지라고 하는 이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 있죠. 그거 갖다 찾아가면 돼요. 접지하면 보통 접지하는 게 보통 맞으니까 그래서 접지했을 때 접지 클램프 찾아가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286번, 7번 건너뛰고 288번 볼게요. 288번. 288번. 자, 금속관 공사에 사용할 수 없는 전선이라서 사용할 수 없는 전선. 자, 우리가 지금까지 문제 풀기 전에 배워왔던 내용들을 보면은, 자, 우리가 뭐 관공사라든지 아니면 뭐 덕트 공사라든지 아니면 뭐 몰드 공사라든지, 예, 얘네가 다 어디에서 그 시공하는 공사들이었죠? 그렇죠? 옥내였죠. 옥내. 그렇죠? 자, 옥내에서 시설하는 공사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자, 옥내 배선 공사하는 곳에다가 옥외에 사용하는 전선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HIV는 뭐예요? 자, 우리 IV 600V용 비닐전원 전선에서 이제 열이 붙어간 거, 그쵸? 자, 그 다음에 IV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고, 자, 4번에는 RB는 뭐냐면은, 자, 고무죠, 고무. 고무. 자, 근데 우리 지금 3번에 보면은 뭐라 써 있어요? OW하고 써 있죠. 그래서 우리 이거 어떻게 외우기로 했어요? 오괴 하고 외우기로 했죠? 오괴. 자, 그래서 자, 지금 우리 관, 덕트, 몰드 공사에 사용할 수 없는 전선이 뭐라고요? 예, 5개 전선이다 라는 거, 5개 전선. 자, 그러면 자, 288번의 답은 몇 번이 돼요? 그쵸, 3번이 되겠죠. 3번. 3번.
자, 그 다음에 289번 보겠습니다. 289번. 289번. 자, 금속관 배관공사에서 절연 부싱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랬어요. 이거 아까 어디서 많이 봤던 문제 같은데, 그죠? 예. 자, 우리 금속관 배관공사에서 자, 부싱 왜 사용한다 그랬죠? 뭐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한다고요? 예, 전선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한다. 자, 그러면은 자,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 몇 번에 있습니까? 그렇죠. 3번에 있죠. 3번. 자, 그래서 289번의 답은 3번이 됩니다. 3번. 3번. 자, 다시 부싱을 왜 쓴다고요? 자, 부싱 왜 쓴다? 전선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쓴다. 자, 부싱을 쓰는 이유가 뭐라고요? 전선의 손상 방지. 손상 방지. 자, 그 다음에 290번 보겠습니다. 290번. 290번. 자, 굵기가 다른. 자, 굵기가 다르대요. 굵기가 다른 절연 전선을 동일 금속관 내에 넣어 시설하는 경우에 전선의 절연 피복물을 포함한 단면적이 관내 단면적의 몇 퍼센트 이하가 되어야 하는가 그랬죠. 자, 이거는 지금 자, 금속관이죠. 금속관. 그죠? 자, 금속관의 특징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자, 금속관의 특징 해가지고, 자, 우리 안에 그 금속관 안에 전선을 넣을 때, 전선 넣어줄 때, 그때 이제 굵기가 다를 때하고, 굵기가 같을 때가 있었어요. 같을 때. 맞나요? 네, 우리 그 표 제가 그려드렸었죠. 표. 표 안에 보면 이렇게 있을 텐데, 자, 그때 굵기가 다르다 그러면 몇 퍼센트였냐면은, 예, 그렇죠. 32%였어요. 32%. 자, 그러면 같을 때는 몇 퍼센트? 예, 48%. 이렇게. 자, 그래서, 자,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굵기가 같은 거예요? 굵기가 다른 거예요? 굵기 다른 거죠. 굵기 다른 거니까 몇 퍼센트? 예, 32%. 답은 2번이 됩니다. 2번. 어이구, 이거 여기다 적으면 안 되는데. 요거죠, 요거. 예, 답은 2번. 답은 2번. 자, 그리고, 자, 291번 건너뛰고, 292번 볼게요. 292번. 292번. 자, 금속관에 전선을 넣어 공사를 할 경우 전선총 단면적은 금속관 안의 단면적의 최대 몇 퍼센트가 되도록 선정하는가 그랬어요. 자, 지금 최대라고 물어봤으니까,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뭐밖에 없죠? 32와 48밖에 없죠? 자, 이 중에 최대래요, 최대. 최대면 몇 퍼센트? 48%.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3번. 3번.
자, 그 다음에 293번 보겠습니다. 293번. 자, 22mm 후광 전선관에 넣을 수 있는 전선의 내부 단면적은 약 몇 제곱밀리미터인가 물어봤어요. 단 내단 면적의 32%로 한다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자, 지름이 22mm인 예, 전선관이 주어졌어요. 전선관이 주어졌으니까, 자, 이놈의 단면적을 구해야 몇 퍼센트 들어갈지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단면적 구하는 공식이 뭐 있죠? 지금 D로 주어졌으니까, 자, 지름을 이용하는 공식이 뭐 있어요? 단면적, 원의 면적. 혹시 이런 거 보셨어요? 4분의 파이 D 제곱이다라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자, 우리 원래 우리 그 원의 면적을 구하는 공식이 뭐죠? 그죠? 파이 r 제곱이죠. 그죠? 파이 r 제곱인데, 자, r은 d의 몇 배예요? 2분의 1배죠. 그죠? 얘는 반지름이고 얘는 지름이니까, 반지름이니까 2분의 1배잖아요. 그쵸? 그죠? 자, 2분의 1배니까 2분의 1 제곱하면 얼마 돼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얼마? 4분의 1. 그래갖고 얘를 지름으로 바꾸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자, 똑같은 거니까, 자, 얘를 구해보면, 자, 4분의 파이 곱하기 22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이 면적을 한번 구해볼까요? 이 면적. 자, 우리 계산기 눌러보실게요. 계산기. 자, 4분의 파이 곱하기 22의 제곱. 여러분들은 시험 보기 전까지 그 최대한 많이 눌러보셔야 돼요. 계산기를. 계산기랑 친해지셔야 이제 시험장에서도 쓰기 편하시니까. 얼마요? 380이요? 380 예, 제곱밀리미터. 자, 그러면은, 자, 이 380에, 자, 380에 단하고 32%라 그랬죠. 단면적이 32%. 그죠? 우리가 구한 단면적이 380이니까 얘 32% 해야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380 곱하기 0.32 해주면 돼요. 얼마 나오나요? 380 곱하기 0.32. 얼마요?
125, 21.
121이요? 21 점 얼마요? 6. 네. 자, 그러면은, 자, 121.6 나왔으니까 여기 제일 가까운 값이 얼마죠? 예, 120. 자, 그래갖고 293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2번. 2번.
자, 풀이하는 과정은 길었으나 어려운 건 아니죠. 그죠? 예, 우리 원의 면적만 구할 줄 알면은 예, 바로 답 나오는 거니까 예, 진행하시면 되시고. 자, 294번 볼게요. 294번. 294번. 자, 사용 전압이 400V를 초과하는, 자, 400V를 초과한대요. 400V를 초과하는데, 자, 이때 금속관 및 부속품 등은 사람이 접촉될 우려가 없는 경우 제 몇 종 접지공사를 하는가 그랬죠. 자, 원래, 자, 여기 잠깐 보실게요. 우리가 아직 접지공사에 대해서 배우진 않았지만, 자, 400V를 초과한다 그럼 몇 종 접지공사죠? 그쵸? 특별, 그쵸? 제3종 접지공사. 특별 제3종 접지공사. 자, 근데 여기서 단하고 주어진 조건이 뭐죠? 사람이 접촉한대요? 접촉하지 않는데요? 그죠? 사람이 접촉한다, 안 한다? 네, 안 한다 라고 했으니까 원래 400V 초과한다 그러면은 이상이다 그러면은 특별 제3종 접지공사가 맞아요. 근데 이렇게 사람이 닿을 경우 사람이 닿을 우려가 없다라는 말이 나오면은 특별자가 빠져요. 이렇게 제3종 접지공사. 자, 일반적으로 400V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사람이 닿을까봐 이제 위험하니까 이제 우리가 3종 접지공사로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근데 사람이 닿을 우려가 없다라고 하면은 특별 제3종 접지공사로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반대 설명했네. 예, 반대 설명했네. <laughs> 400V가 초과하면은 특별 제3종 접지공사인데 사람이 닿을 우려가 없다 그러면은 3종 접지공사로 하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3종 접지공사. 예. 그래서 지금 294번의 답은 3번이 돼요. 3번. 3번. 예, 답은 3번. 자, 그 다음에 295번 보겠습니다. 295번. 295번. 자, 전선관 지지점 간의 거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옳은 것은. 자, 1번부터 같이 볼게요. 자, 1번. 합성수지관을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 그 지지점 간의 거리는 2m 이하로 한다 그랬어요. 맞나요? 그렇죠. 합성수지관은 1.5m죠. 1.5m. 2번. 금속관을 조형재에 따라서 시설하는 경우 새들 등으로 견고하게 지지하고 그 간격을 2.5m 이하라는 것이 바람직하다. 몇 미터죠, 금속관이? 그렇죠. 2m. 자, 합성수지제 가열관 등을 이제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 그 지지점 간의 거리는 2.5m 이하로 한다. 이것도 아니죠? 예, 자, 그러면 이제 4번 볼게요. 사람이 접촉될 우려가 있을 때 가요 전선관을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 그 지지점 간의 거리는 1m 이하로 한다. 그죠? 금속관 2m, 합성수지관 1.5m, 가요 전선관 1m 이렇게 차례로 갔었죠. 0.5씩 작아지면서. 그래서 이제 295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자, 296번. 296번. 자, 금속관 공사에 있어서 사용전압이 400V를 넘는 경우 일반적으로 제 몇 종 접지 공사를 사용해야 하는가 했는데, 자, 얘의 포인트는 뭐냐면 400V를 초과한다 그랬어요. 400V를 초과한다, 넘는다. 자, 그러면 자, 400V 넘는 경우 우리 몇 종 접지 공사를 한다고요? 그렇죠. 특별 제3종 접지공사. 자, 여기에서 사람이 닿는다는 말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죠? 그래서 그대로 특별 제3종 접지공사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 제3종 접지공사를 하면 된다. 답은 4번이 됩니다. 4번. 4번. 자, 297번. 297번. 변압기 고압측 전로의 일선 지락전류 값이 5A일 때 제2종 접지공사의 접지저항은 최대 몇 옴인가 물어봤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제2종 접지공사의 접지저항 값을 구하는 공식을 알고 계셔야 돼요. 공식. 자, 그래서 우리가 자, 2종 접지공사의 접지저항 값은 예, 제1선 지락전류, 1선 지락 전류분의 150이다 라고 했어요. 150이다. 그죠? 자, 이때 우리가 예, 하나 더 추가적으로 해서 배웠던 게 뭐냐면 일선 지락전류의 최소값은 2A이다 라고 배웠어요. 2A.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일선 지락전류 값을 주지 않고 예, 일선 지락전류는 최소로 한다 라고 하면은 몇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예, 2A. 2A가 되기 때문에 그때 제2종 접지공사 접지저항 값은 75옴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따로 주어졌죠? 그죠? 자, 일선 지락전류 값이 얼마래요? 얼마요? 예, 5. 5니까 5분의 150 하면은 몇 암페어? 아, 몇 옴 나와요? 그렇죠. 30옴. 30옴. 자, 그래서 297번의 답은 1번이 됩니다. 1번. 1번. 예, 그래서 지금 예, 우리 그 4장에 있는 옥내배선공사에 대한 모든 내용의 문제가 다 끝났어요. 예.